충성! 대한민국에 한 2천여 명의 장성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1,000여 명이 절대 이대로 공산화를 가도록 만들 수가 없다 하고 들고 일어난 2018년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네. 그래서 저는 그 지금 장성단 상임 대표입니다. 지금 오늘 여러분들이 나오셔서 이렇게 앉아있는 이 자리는 그냥 막연한 자리가 아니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 자유민주 대한민국을 자리는 지키는 큰 의미가 있는 자리입니다. 해가 저물고 저 나쁜 세력들이 다 물러갈 때까지 한 분도 뜨지 말고 이 자리에 지켜야 우리 대한민국이 지켜집니다. 아시겠습니까? 동의하는 분들 전부 뜻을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또박또박 6가지 금과 옥조 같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한 기절 한 기절 여러분들이 따라 하시면은 우리의 이 외침이 씨가 되고 자라서 거목이 돼서 우리 대한민국을 지킬 것입니다. 한 기절 한 기절 제가 선창을 할 테니까 또박또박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씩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와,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와, 감사합니다. 첫째, 천벌받을 촛불 세력, 국민들이 박살내자.
박살내자!
그러면 끊어서 하겠습니다. 천벌받을 촛불 세력, 국민들이 박살내자.
국민들이 박살내자!
좋습니다. 다시 더 크게, 천벌받을 촛불 세력,
천벌받을 촛불 세력!
국민들이 박살내자.
국민들이 박살내자!
한 번만 더 하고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천벌받을 촛불 세력,
천벌받을 촛불 세력!
국민들이 박살내자.
국민들이 박살내자!
두 번째, 우리는 알고 있다.
우리는 알고 있다!
천벌받을 촛불 세력,
천벌받을 촛불 세력!
우리는 알고 있다.
우리는 알고 있다!
천벌받을 촛불 세력,
천벌받을 촛불 세력!
좀 더 힘차게 해주세요. 우리는 알고 있다.
우리는 알고 있다!
천벌받을 촛불 세력.
천벌받을 촛불 세력!
세 번째, 더 이상 못 참겠다.
더 이상 못 참겠다!
더 이상 못 참겠다.
더 이상 못 참겠다!
우리가 박살내자.
우리가 박살내자!
더 이상 못 참겠다.
더 이상 못 참겠다!
우리가 박살내자.
우리가 박살내자!
이 기운 갖고는 박살 못 냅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더 이상 못 참겠다.
더 이상 못 참겠다!
우리가 박살내자.
우리가 박살내자!
좋습니다. 다음, 민심이 천심이다.
민심이 천심이다!
민심이 천심이다.
민심이 천심이다!
내려치자 촛불 세력.
때려치자 촛불 세력!
민심이 천심이다.
민심이 천심이다!
내려치자 촛불 세력.
때려치자 촛불 세력!
여러분들이 부르짖는 이 함성은 우리 조국 땅의 씨가 되고 그 다음에 나무가 되고 자라서 우리나라를 지키는 방패가 될 것입니다. 좀 더 힘차게 고함을 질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성남민심 심판한다.
성남 민심 심판한다!
망국 세력 촛불들을
망국 세력 촛불들을
성남민심 심판한다.
성남 민심 심판한다!
망국 세력 촛불 무리
망국 세력 촛불 무리
성남민심 심판한다.
성남 민심 심판한다!
망국 세력 촛불 세력.
망국 세력 촛불 세력!
마지막입니다. 애국은 행동이다.
애국은 행동이다!
지키자 대한민국.
지키자 대한민국!
애국은 행동이다.
애국은 행동이다!
지키자 대한민국.
지키자 대한민국!
애국은 행동이다.
애국은 행동이다!
지키자 대한민국.
지키자 대한민국!
저 어두운 세력들이 다 사라질 때까지 여러분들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실 거죠?
예!
예, 전부 와 함성 지르고 끝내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